혀꾸 꾸꾸.
트레이닝복.
예.
저도 애써 부인하고 싶었어요.
부인이요?
형이 부인을 하겠다고?
형이 부인을 한다고?
형 얘가 남편이고?
형이 부인이야? 너랑 뭔데 서로 그러냐?
이거 뭐, 이 고기를 양념에 재운 건가요?
예.
잘 자든가요?
잘 자요.
오.
안성의 자랑, 안성의 자존심.
안성탕면.
아니요. 그러니까 안성의 자존심, 안성의 명물, 안성의 얼굴.
안성기.
아니에요.
안성기 아닌가?
아니에요.
제일 유명한데 그 사람이.
그러지 마세요. 알아, 네이버?
네이버가 뭐요?
네이버 인터넷.
내가 네이버에 풀칠은 해봤어도 네이버?
네이버. 네이버. 그 디지털 인터넷 있잖아요, 디지털.
디지털?
아, 디지털 말고 디지털.
이거 얘기해도 되나?
얘기해.
사랑의 매는 괜찮나? 야, 이거 왜 그래? 아니, 특이 형이 저한테 한 게 아니라.
사랑의 매랑 사랑의 독수리를 제가 키워요. 저희 숙소에서 두 마리가 있는데 사랑의 매 한 마리, 사랑의 독수리.
한 회 특집은 샤머니즘으로 해가지고.
그러니까 샤머니즘하고 2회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티머니즘 해가지고 교통 대중교통 투어 막 이런 거.
아, 맞아. 유한남에서도 그래서 각자 대중교통으로. 그 다음은 rainism으로 해서 다 rainism 한 번씩 따는 거야. 넌 무슨 짐 할래?
동해 오줌.
오줌 참기 차 안에서. 갑자기?
물 무서워서 안 돼.
그럼 너 오줌도 안 싸냐? 못 받아, 그냥 나 0이야.
아이, 동요로 해야 재밌지.
동해가 좋죠. 아. 뭐라고요?
아니.
난 그런데 동요되지 않아요.
그렇죠.
아유. 자.
아, 자 대신에 자를 치신 거구나.
알겠어, 알겠어. 너 나가.